안녕하세요. 이번 칼럼에서는 컬러풀의 지포스 GTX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REVENGE와 iGame U-TOP 제품인데요. 그래픽카드 살펴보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컬러풀의 역사와 그래픽카드 라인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컬러풀 테크놀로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중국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생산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천구 년에는 여기 보이시는 iGame 라인업을 런칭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iGame도 다양한 라인업으로 분화되었습니다. 먼저 최상위에는 그 유명한 iGame 구 단이 위치하고요. 그 아래에는 차례대로 iGame X탑, iGame U-TOP, REVENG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REVENGE를 제외한 iGame 제품에는 공통적으로 컬러풀 그래픽카드의 아이덴티티라고도 할 수 있는 원터치 overclock 버튼이 적용되어 있죠. 지금부터는 칼럼의 주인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해드릴 제품은 컬러풀 GTX 천육십 REVENGE인데요. REVENGE는 reference clock으로 동작하고 뒤에 backplate가 없는 대신에 합리적인 가격을 무기로 하는 제품입니다. 지름 구십 밀리미터의 dual cooling fan이 탑재되어 있어 cooling 성능도 나쁘지 않았는데 full load 상태에서 최대 육십칠 도의 지피유 온도와 약 삼십구 데시벨이라는 소음 수치가 측정되었습니다. Reference clock이긴 하지만 우수한 cooling 성능 덕분에 boost clock이 높은 상태로 유지돼서 reference 제품보다 미세하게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컬러풀 GTX 천육십 iGame U-TOP인데요. REVENGE와는 달리 세 개의 cooling fan과 메탈 backplate, factory overclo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검은색과 회색, 빨간색이 조화로운 느낌을 주네요. Factory overclock이 되어 있는 만큼 성능은 reference보다 약 삼 퍼센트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컬러풀의 역사와 그래픽카드 라인업, 그리고 컬러풀의 GTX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 모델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GTX 천육십은 육 기가바이트와 삼 기가바이트 모델 두 가지가 현재 발매되어 있는데요. 고해상도나 높은 그래픽카드 메모리를 요구하지 않는 light한 게이머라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GTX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 제품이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컬러풀 GTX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 REVENGE와 iGame U-TOP 제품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퀘이사존 센스였습니다.